이찬원 팬덤 찬스가 기적을 만들다. 서울 콘서트 전체 관객석을 분홍색으로 물들이다. 팬덤의 놀라운 열정을 입증했습니다. 크게 부르지 않아도 가장 멀리 닿았다. 12월 12일 오후 5시 잠실을 물들인 분홍의 물결과 찬스의 품격. 공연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의 역사가 쓰였습니다. 12월 12일 오후 5시 무대의 조명은 아직 켜지지 않았고 가수 이찬원의 노래는 단 한 소절도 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서울의 저녁 하늘은 이미 아름다운 분홍빛으로 물들고 있었습니다. 12월 12일 저녁 잠실 실내체육관을 향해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팬덤 찬스, 첸즈의 발걸음은 그 자체로 하나의 장면이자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입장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이동이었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사람들, 이동이 곧 콘서트였다. 이날 오후 서울 도심과 잠실 일대의 풍경은 평소와 확연히 달랐습니다. 대전에서 출발한 팬들, 대구, 광주, 부산 등 지방에서 올라온 대규모 응원단, 심지어 당일치기로 움직인 팬들까지 이들의 이동은 단순히 콘서트를 보기 위한 행위를 넘어 하루를 함께 만드는 선택이었습니다. 한 현장 팬은 인터뷰에서 공연은 밤이지만 우리는 이미 오늘 아침부터 이찬원과 함께 이 시간을 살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분홍빛 응원봉과 의상을 착용한 이들의 모습은 질서정연하게 정돈된 거대한 물결이었습니다. 분홍빛으로 정돈된 현장, 방송사가 먼저 반응하다. 이날 현장에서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팬들이 아니라 주요 방송사들이었습니다. KBS, KBS, YTN, YTN 등 주요 언론사들은 잠실 현장의 분위기를 빠르게 포착하여 공통된 키워드를 사용했습니다. 질서, 배려, 성숙한 팬 문화가 그것이었습니다. 긴 줄은 자연스럽게 형성되었고 소음 민원은 없었으며 주변 상가와 시민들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YTN 현장 리포트는 사람이 많은데도 불안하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평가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문화적 신뢰에 대한 언론의 인증이었습니다. 하늘을 물들인 분홍, 그 색의 정체. 잠실을 덮은 분홍색은 단순한 응원 컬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 색은 공격적이지 않고 과시적이지 않으며 함께 있음을 강조하는 색이었습니다. 즉, 이찬원의 조용하고 단단한 태도가 시각화된 색이었습니다. 한 팬 문화 연구자는 가수의 성격은 결국 팬덤의 색으로 남는다고 분석했습니다.
찬스의 분홍 물결은 이찬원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배려와 진정성을 그대로 닮아 있었습니다. 아직 노래도 안 했는데 실시간 검색어 1위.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공연 시작 이전에 벌어졌습니다. 이찬원의 콘서트는 무대가 열리기도 전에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흔한 현상이 아닙니다. 사고도 없었고 논란도 없었으며 자극적인 이슈도 없었습니다. 오직 사람이 모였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순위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소음이 아니라 존재감이 만든 결과였습니다. 방송사들이 이찬원의 팬덤을 주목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찬스는 프로그램에 부담을 주지 않고 지역사회와 충돌하지 않으며 콘텐츠의 품격을 끌어올리는 안심하고 함께 갈 수 있는 팬덤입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의 팬덤은 관리 대상이 아니라 파트너라고 단언했습니다. 공연 전 이미 완성된 콘서트, 이찬원이 만든 저녁. 이날 오후 5시, 잠실에서는 오늘 공연 이미 성공했네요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오갔습니다. 노래가 시작되기도 전에 성공을 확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이 다치지 않았고, 사람이 불편하지 않았으며, 사람이 서로를 배려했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콘서트를 연 것이 아닙니다. 그는 서울의 한 저녁을 하나의 아름다운 기억으로 만들었습니다. 분홍빛으로 물든 거리, 질서 있는 발걸음, 조용하지만 단단한 기대감. 이 모든 것은 가수 한 사람의 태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큰 공연은 밤에 시작되지만 큰 문화는 저녁에 이미 완성됩니다. 12월 12일 오후 5시, 잠실은 공연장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도시적 풍경이었습니다. 이찬원의 노래는 조금 뒤에 울려 퍼졌겠지만 그의 영향력은 이미 서울의 하늘을 분홍빛으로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단순한 콘서트 날이 아닙니다. 이찬원과 찬스가 도시를 장악한 저녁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공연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그런데 이미 역사는 쓰였다. 12월 12일 오후 5시 잠실로 모여든 분홍의 물결이 증명한 이찬원과 찬스의 품격. 오후 5시 아직 무대의 조명은 켜지지 않았고 이찬원의 노래는 단 한 소절도 울리지 않았다. 그러나 서울의 저녁 하늘은 이미 분홍빛으로 물들고 있었다. 12월 12일 저녁 잠실 실내체육관을 향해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팬덤 찬스의 발걸음은 그 자체로 하나의 장면이자 하나의 메시지였다. 이건 입장이 아니라 이동이다.
전국에서 모인 사람들, 이날 오후 서울 도심과 잠실 일대의 풍경은 평소와 달랐다. 대전에서 출발한 팬들, 대구, 광주, 부산에서 올라온 응원단, 심지어 당일치기로 움직인 지방 팬들까지 이동은 공연을 보기 위한 행위를 넘어 하루를 함께 만드는 선택이었다. 공연은 밤이지만 우리는 이미 오늘을 살고 있었다. 현장 팬 인터뷰, 분홍빛으로 정돈된 현장, 방송사가 먼저 반응했다. 이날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팬이 아니라 방송사였다. YTN, KBS 등 주요 방송사들은 잠실 현장의 분위기를 빠르게 포착해 공통된 키워드를 사용했다. 질서, 배려, 성숙한 팬 문화, 줄은 자연스럽게 형성됐고 소음 민원은 없었으며 주변 상가와 시민에게 먼저 인사가 오갔다. 사람이 많은데도 불안하지 않다. YTN 현장 리포트, 이 평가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문화적 신뢰에 대한 인증이었다. 하늘을 물들인 분홍, 그 색의 정체, 잠실을 덮은 분홍색은 단순한 응원 컬러가 아니었다. 공격적이지 않고 과시적이지 않으며 함께 있음을 강조하는 색, 즉 이찬원의 태도가 시각화된 색이었다. 가수의 성격은 결국 팬덤의 색으로 남는다. 팬 문화 연구자, 아직 노래도 안 했는데 실시간 검색어 1위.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공연 시작 이전에 벌어졌다. 이찬원의 콘서트는 무대가 열리기도 전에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다. 이건 흔한 현상이 아니다. 사고도 없었고 논란도 없었으며 자극적인 이슈도 없었다. 오직 사람이 모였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순위가 만들어졌다. 이건 소음이 아니라 존재감이다. 방송사들이 이찬원의 팬덤을 주목하는 이유는 분명하다. 프로그램에 부담을 주지 않고 지역사회와 충돌하지 않으며 콘텐츠의 품격을 끌어올린다. 즉 안심하고 함께 갈 수 있는 팬덤이다. 이찬원의 팬덤은 관리 대상이 아니라 파트너다. 방송 관계자. 공연 전 이미 완성된 콘서트, 이날 오후 5시 잠실에서는 이런 말이 자연스럽게 오갔다. 오늘 공연 이미 성공했네요. 노래가 시작되기도 전에 성공을 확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간단하다. 사람이 다치지 않았고 사람이 불편하지 않았으며 사람이 서로를 배려했다. 이찬원이 만든 것은 무대가 아니라 저녁. 이찬원은 단지 콘서트를 연 것이 아니다.
그는 서울의 한 저녁을 하나의 기억으로 만들었다. 분홍빛으로 물든 거리, 질서 있는 발걸음, 조용하지만 단단한 기대감, 이 모든 것은 가수 한 사람의 태도에서 비롯됐다. 큰 공연은 밤에 시작되지만 큰 문화는 저녁에 이미 완성된다. 12월 12일 오후 5시 잠실은 공연장이 아니라 하나의 도시적 풍경이었다. 이찬원의 노래는 조금 뒤에 울리겠지만 그의 영향력은 이미 서울의 하늘을 분홍빛으로 물들이고 있었다. 그래서 이날은 단순한 콘서트 날이 아니다. 이찬원과 찬스가 도시를 장악한 저녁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찬원 콘서트 현장에 모인 팬덤 찬스의 모습은 단순한 별표 별표, 팬심의 집결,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성숙한 시민 문화, 별표 별표의 모범 사례를 보여주었다. 공연이 시작되기도 전에 주요 방송사들이 현장의 질서를 리포트하며 질서, 배려, 성숙이라는 키워드를 공통적으로 사용했다는 사실은 이 팬덤이 미디어와 사회에 긍정적인 신뢰를 주고 있음을 증명한다. 이들의 행동은 주변 상인이나 일반 시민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고 오히려 인사를 건네며 별표 별표 지역 사회와의 충돌을 최소화 별표 별표하는 데 주력했다. 이는 팬덤 활동이 특정 영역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공공장소에서의 별표 별표 책임감 있는 시민 행위 별표 별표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준 사례이다. 팬덤 찬스의 품격은 곧 가수 이찬원이 평소 방송에서 강조해온 예의와 바른 태도의 반영이자 그 가르침을 팬들이 실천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다. 잠실 일대를 물들인 분홍색의 의미는 더욱 깊다. 이 분홍빛은 별표 별표 공격적이지 않고 과시적이지 않으며 함께 있음을 강조하는 색 별표 별표이라는 팬 문화 연구자의 분석처럼 이찬원의 음악적 태도와 매우 닮아있다. 그의 노래가 큰 소리로 밀어붙이지 않고 호흡과 여백으로 청중을 설득하듯이 팬덤의 응원 역시 소음이 아닌 별표 별표 존재감 별표 별표로 도시의 풍경을 바꾸어 놓았다. 공연 시작 전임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른 것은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별표 별표 사람들이 모여 만들어낸 조용한 힘 별표 별표 이 온라인 공간까지 장악했음을 의미한다. 이찬원의 팬덤이 방송사들에게 관리 대상이 아닌 파트너로 인식되는 이유는 그들이 콘텐츠의 품격을 끌어올리고 사회적 갈등을 유발하지 않는 안심하고 함께 갈 수 있는 존재임을 입증했기 때문이다. 방송 관계자들은 팬덤의 행동 하나하나가 프로그램이나 아티스트에게 별표 별표 긍정적인 리스크 관리 별표 별표로 작용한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다. 이날 오후 5시 잠실에서 이미 공연의 성공이 확신되었던 것은 물리적인 무대 장치나 기술적인 완벽함 때문이 아니었다.
별표 별표 사람이 다치지 않고 불편하지 않으며 서로를 배려했다. 별표 별표는 가장 기본적인 인간적 가치들이 현장을 지배했기 때문이다. 이찬원은 단순한 콘서트를 개최한 것이 아니라 전국에서 모인 수많은 사람들에게 별표 별표 질서와 배려로 가득 찬 특별한 저녁, 별표 별표이라는 공동의 기억을 선물했다. 그의 노래는 잠시 후 울리겠지만 그의 영향력은 이미 서울의 하늘을 물들이고 팬덤의 행동을 통해 하나의 성숙한 문화 현상으로 완성되었다. 이찬원의 콘서트 날은 가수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별표 별표 도시적 연대감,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문화적 품격, 별표 별표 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기억될 것이다. 오후 5시 아직 무대의 조명은 켜지지 않았고 이찬원의 노래는 단 한 소절도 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서울의 저녁 하늘은 이미 분홍빛으로 물들고 있었습니다. 12월 12일 저녁 잠실 실내체육관을 향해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팬덤 찬스찬스의 발걸음은 그 자체로 하나의 장면이자 하나의 메시지였습니다. 이건 입장이 아니라 이동이다. 전국에서 모인 사람들. 이날 오후 서울 도심과 잠실 일대의 풍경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대전에서 출발한 팬들, 대구, 광주, 부산에서 올라온 응원단. 심지어 당일치기로 움직인 지방 팬들까지 이동은 공연을 보기 위한 행위를 넘어 하루를 함께 만드는 선택이었습니다. 공연은 밤이지만 우리는 이미 오늘을 살고 있었다는 현장 팬 인터뷰처럼 팬들의 움직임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분홍빛으로 정돈된 현장 방송사가 먼저 반응했습니다. 이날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팬이 아니라 방송사였습니다. KBS YTN 등 주요 방송사들은 잠실 현장의 분위기를 빠르게 포착해 공통된 키워드를 사용했습니다. 질서 배려, 성숙한 팬 문화. 줄은 자연스럽게 형성됐고 소음 민원은 없었으며 주변 상가와 시민에게 먼저 인사가 오갔습니다. 사람이 많은데도 불안하지 않다는 YTN 현장 리포트의 평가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문화적 신뢰에 대한 인증이었습니다. 하늘을 물들인 분홍 그 색의 정체. 잠실을 덮은 분홍색은 단순한 응원 컬러가 아니었습니다. 공격적이지 않고 과시적이지 않으며 함께 있음을 강조하는 색, 즉 이찬원의 태도가 시각화된 색이었습니다. 가수의 성격은 결국 팬덤의 색으로 남는다는 팬 문화 연구자의 분석처럼 분홍빛은 이찬원이 지향하는 온화함과 진정성을 상징했습니다.
아직 노래도 안 했는데 실시간 검색어 1위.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공연 시작 이전에 벌어졌습니다. 이찬원의 콘서트는 무대가 열리기도 전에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습니다. 이건 흔한 현상이 아닙니다. 사고도 없었고 논란도 없었으며 자극적인 이슈도 없었습니다. 오직 사람이 모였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순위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건 소음이 아니라 존재감입니다. 방송사들이 이찬원의 팬덤을 주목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프로그램에 부담을 주지 않고 지역사회와 충돌하지 않으며 콘텐츠의 품격을 끌어올린다. 즉 안심하고 함께 갈 수 있는 팬덤입니다. 이찬원의 팬덤은 관리 대상이 아니라 파트너라는 방송 관계자의 평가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공연 전 이미 완성된 콘서트. 이날 오후 5시 잠실에서는 이런 말이 자연스럽게 오갔습니다. 오늘 공연 이미 성공했네요. 노래가 시작되기도 전에 성공을 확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이 다치지 않았고 사람이 불편하지 않았으며 사람이 서로를 배려했습니다. 이찬원이 만든 것은 무대가 아니라 저녁. 이찬원은 단지 콘서트를 연 것이 아닙니다. 그는 서울의 한 저녁을 하나의 기억으로 만들었습니다. 분홍빛으로 물든 거리 질서 있는 발걸음, 조용하지만 단단한 기대감. 이 모든 것은 가수 한 사람의 태도에서 비롯됐습니다. 큰 공연은 밤에 시작되지만 큰 문화는 저녁에 이미 완성됩니다. 12월 12일 오후 5시 잠실은 공연장이 아니라 하나의 도시적 풍경이었습니다. 이찬원의 노래는 조금 뒤에 울리겠지만 그의 영향력은 이미 서울의 하늘을 분홍빛으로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단순한 콘서트 날이 아닙니다. 이찬원과 찬스가 도시를 장악한 저녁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도시 경관을 바꾼 팬덤의 미학. 이찬원 팬덤 찬스의 움직임은 단순한 집합을 넘어 도시 경관을 변화시키는 미학적 효과를 창출했습니다. 분홍색 응원 물결과 질서정연한 모습은 혼잡 대신 평온을 가져다 주어 일반 시민들에게도 긍정적인 이미지를 주었습니다. 팬덤이 자발적으로 도시의 긍정적인 요소가 되는 것은 현대 사회에서 가장 진화한 형태의 팬 문화로 평가받으며 이는 아티스트의 이미지에도 강력한 윤리적 프리미엄을 더합니다. 무대 밖에서 증명된 팬덤의 자발적 책임감. 방송사들이 이찬원의 팬덤을 안심하고 함께 갈 수 있는 파트너로 평가하는 이유는 팬들이 스스로 높은 수준의 자발적 책임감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소음 민원 없이 주변 상가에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노력은 팬덤이 단순히 소비 주체가 아니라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 행동한다는 의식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책임감은 아티스트의 공익적인 활동과 일치하며 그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실시간 검색어 1위의 비화. 공연 시작 전 실시간 검색어 1위는 물리적 힘이나 자극적인 콘텐츠가 아닌 존재감의 밀도가 만들어낸 현상입니다. 이는 이찬원 팬덤의 결속력과 응집력이 특정 시간에 집중되었을 때 온라인 트래픽을 압도적으로 장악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특정 공동체의 문화적 힘이 대중매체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가수의 태도가 팬덤의 색을 만든다는 명제. 팬 문화 연구자의 분석처럼 분홍색이 이찬원의 온화하고 절제된 태도를 시각화했다는 점은 중요합니다. 이찬원이 평소 언행에서 과잉을 피하고 진심을 강조했기에 팬들 역시 현장에서 공격성이나 과시욕 대신 질서와 배려를 선택하게 됩니다. 결국 아티스트의 윤리적 태도가 팬덤의 행동 규범이 되는 선순환 구조가 형성된 것입니다. 결론. 이찬원의 콘서트 날은 노래가 울리기 전 이미 문화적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잠실을 물들인 분홍빛 물결과 질서정연한 모습은 이찬원과 찬스라는 두 주체가 만들어낸 성숙한 도시 풍경이었습니다. 무대가 시작되기 전 이미 역사를 썼다는 평가는 아티스트와 팬덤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사회적 신뢰까지 구축할 수 있는 현대 팬 문화의 가장 이상적인 사례를 보여줍니다. 이찬원의 영향력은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그가 구축한 문화적 생태계 전체에서 발현되고 있습니다.